예, 오늘은 서술동사, 즉 predicating verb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저번 시간을 통해서 이 predicating verb를 아주 확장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기본적인 요소만 알면 여러 개의 공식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서술동사의 특히 이 be동사를 가지고 be동사의 지금 이 그 이제 서술동사들이, be동사의 서술동사 형태들이 뒤에 지금 이렇게 ADV와 그 다음에 ADJ, 즉 부사, 형용사, 그 다음에 이것이 잘못됐네요. 여기 MP1입니다. 바로 이 MP1 주어 자리에 있는 MP1과 같은 바로 MP1이 오는 이러한 형태의 문장 패턴 세 가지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것을 공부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제 이 문법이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이게 문법이 뭐 하는 건지 눈치를 채야 됩니다. 문법은 그냥 시험을 보기 위한 것이 아니고 같은 패턴의 것들을 똑같은 그 규칙 아래서 해석해주고 이해하는 그런 원리를 바로 이제 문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죠? 근데 그것은 좀, 우리가 뭐, 그 학교에서 배우는 부정사라든지, 또 무슨 가정법이라든지, 이런 현재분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내용이 되긴 하지만 전체적인 의미에서 볼 때는 바로 이러한 패턴, 10가지 패턴 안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영어의 문장들이 다 들어있는 거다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기본적인 마인드를 갖지 않으면 영어 문법 공부를 해도 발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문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글을 읽고 쓰고 말하고 하는 그런 법칙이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이해를 이제 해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지금 be동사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문장들이 바로 be동사의 문장들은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럴 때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마사콜론 선생이 이야기하는 문장의 바로 이 패턴들, be동사가 이루는 패턴 1형, 2형, 3형을 살펴봤고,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것을 우리는 구조라고 본다면, 구조라고 본다면, 바로 이 각각의 구조들이 행하는 그 역할, 그것을 우리는 주어냐, 그것이 동사냐, 수식어냐 하는 바로 기능으로서 우리가 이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이제 갖게 되고, 우리는 이 NP라고 하는 것을 구분할 수 있을 때 첫 번째 슬롯에 나와 있는 것을 우리는 주어라고 말한다라고 하는 바로 그런 해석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관점에서 특히 be동사의 동사 패턴과 해석 방법, 즉 1패턴은 바로 우리가 이 ADV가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ADV가 바로 의미적으로는 기능적으로는 바로 동사를 수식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패턴에서 이 ADJ는 바로 어떠한 이 문장의 성분이 바로 이 ADJ의 의미를 갖냐라고 할 때 바로 우리는 NP가 갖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기능적으로 주어라고 부르고 그 주어가 어떻다라고 의미를 가져가는 바로 서술하거나 바로 수식해주는 그런 의미를 주격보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패턴은 바로 NP1과 서술동사가 나오고 NP1이 나와서 이 NP1이 주격보어 역할을 하는데, 그러면 이 문장 안에서 이 NP1인 존재가 어느 거냐? 바로 주어 자리에 있는 이 NP1이다. 이렇게 우리는 바로 해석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be동사 문장 패턴의 전부다라고 봐도 틀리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런 그 예외의 예문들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문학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서 활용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이 패턴 세 개를 잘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be동사를 이제 바로 완성한 것이 된다라고 봐도 틀리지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우리가 어떤 문법적인 그런 성질을 한번 우리가 이 예문을 통해서 한번 적용해보고 정말 그런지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예문은 Good News Bible Today's English Version에 있는 1992년도에 출판된 책에 있는 바로 이 그 각 그 책에 나와 있는 그 소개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번역이 되어 있지 않은 그냥 원래 날것으로 된 것이죠. 물론 많은 분들이 영어 성경을 번역해서 우리말로 내놓지만 이 부분은 바로 이제 그 어떤 창세기라고 하면 그 창세기가 어떠어떠한 바로 이 account, 계정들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또 그것이 어떤 내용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그 요약문이기 때문에 바로 이는 어떤 해석도 존재하지 않는 그런 날것의 영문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문장의 be동사 are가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보면 here나 there라고 할 때 우리는 이 here나 there를 유도부사라고 해서 바로 여기에 있는 이 be동사는 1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MP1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여기서부터 끝까지 되겠네요. 그죠? 지금 이렇게 컴마로 컴마로 열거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세 가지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가, 그죠? 존재의 의미를 나타낸다고 하면, 자, 여기에는 the account of Adam and Eve, Cain and Abel, Noah and the flood and the Tower of Babylon 이랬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는 바로 아담과 이브, 그리고 카인과 아벨, 그 다음에 노아와 홍수, 그리고 바빌론 탑의 개정, 즉 다시 말하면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패턴 1에 해당되는 그러한 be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면은 여기에 is가 있는데 is 다음에 슬롯에 이 Abraham이라고 하는 바로 MP1의 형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the first라고 하는 것이 바로 MP1이고, 그리고 지금 이 에브라함이 MP1입니다. 즉, 첫 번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요 the first와 에브라함은 같은 대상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who는 에브라함을 나타내는 것이니까 여기 be동사 다음에 notable이라고 하는 거죠. 이 notable 하면 주목할 만한 이런 정도의 형용사니까 요 be동사 다음 슬롯에 바로 형용사가 온 이형의 be동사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요 on is는 앞에 삼형이 되는 거죠. 그죠? MP1, MP1이온. 자, 이게 이제 be동사가, 그 다음 be동사 was가 E형이라면, 그러면 이 문장에서 notable한 대상이 어떤 거냐? 바로 이 주어인 아브라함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목할 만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자, 우리 영어에서 우리가 이 영어의 원문에서 알려주는 기본적인 의미는 바로 주목할 만한 대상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시간이 과거형으로 쓰고 있다는 이거 정도밖에 알지 못하는 거죠. 우리말로 옮길 때 이제 아브라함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렇게 옮기는 거죠. 자, 그러면 뭐 때문에 주목할 만하냐? His faith, 예, 그의 충성심과 and his obedience to God, 예, 하느님에 대한 그의 복종심에도 바로 주목할 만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여기에 be동사가 있는데 여기에도 지금 예, an account of what God has done 이라고 하는 예, 바로 MP1에 해당되는 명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에는 it과 같은 대상을 나타내는 세 번째 패턴의 be동사다. 그죠? 예, 여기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어렵게 하는데 first and foremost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부산말로 예, 우리가 예, 바로 예, 이 동사를 수식해주는 말로 예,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하느님께서 행하셨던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자, 앞에서부터 보면 수식해주는 While this book tells stories about people, 예, 이 책이 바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지만 그 첫 번째 것은 그것은 우선 먼저, 그죠? 무엇보다도 바로 하느님이 행하셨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다음 보면 여기에 이 God, 여기 이 be동사도 뒤에 God라고 하는 MP1이 나오는 형태니까 요것도 우리가 특별하게, 그죠? 특별한 다른 어떤 도치 같은 게 없다면 요것도 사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throughout the book, 여기는 바로 부산말이죠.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서 부산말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the main character, 예, 주요 인물은 is God, God입니다. 하느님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로 여기에 이 main character가 바로 MP1이고 God가 MP2인 사명을 나타내 이 세 번째 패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 어떤 글 속에 있는 be동사를 해석할 때 앞으로 이 be동사가 서술동사의 패턴에 있을 때에, 물론 여기 이 서술동사와 우리 지금 이쪽에 있는 요 슬롯에 있는 것을 합쳐서 우리는 VP라고 했는데, 이 VP를 잘 이해하면 바로 이제 다른 이 문법적인 이 대상 이외에도 우리가 쉽게 쉽게 공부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 서술동사에 be동사가 있을 때 이렇게 세 가지 패턴 중에 하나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한다면 바로 우리는 동사의 종류 네 가지, be동사, linking verb, 그 다음에 자동사, 타동사 네 가지 중에 하나인, 즉 25%의 문장을 이제 해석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공부를 하도록 하고 이만 마치겠습니다.